임영웅이 서클 차트에서 오 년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가요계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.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연간 차트 결과에 따르면 임영웅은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라는 곡으로 다운로드 부문 정상에 올랐는데요. 이게 정말 대단한 이유가 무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왕좌를 놓치지 않고 오 년 내내 일 위를 지켜왔다는 점입니다. 단순히 인기 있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제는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증명했는데요. 이번 차트에서는 일 위뿐만 아니라 순간을 영원처럼 이라는 곡도 삼 위에 올리며 상위권을 완전히 휩쓸었습니다. 심지어 연간 다운로드 차트 오십 위권 안에 본인의 곡을 십이 곡이나 진입시키는 저력을 보여주며 차트 전체를 하늘색 빛으로 물들였는데요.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역시 우리 영웅님이다라며 오 년 연속 일 위는 대한민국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이라며 축하의 물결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또 다른 팬은 영웅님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위로이자 희망인데 이런 결과는 당연한 보상이라고 말하며 뜨거운 자부심을 드러냈는데요. 발표하는 신곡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것은 물론이고 예전에 나온 노래들까지 여전히 상위권에 머무는 모습이 정말 경이롭기까지 합니다.